Fx라는 식을 2차 함수라고 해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 이렇게 놓지 말고 교점과 실근의 관계를 이용해서 함수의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fx라는 친구와 가정부에서 이 친구하고 3에서 접한다는 말은 3에서 중근을 갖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ax 플러스 10은 최고차항 계수는 a가 되겠죠. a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x의 식은 구하시면 fx라는 친구는 이걸 전개하시면 ax의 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9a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플러스 4ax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ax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9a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럼 fx라는 식이 나왔죠. 근데 a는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 꼭지점은 x는 equal 1이 되겠죠. 1이 대칭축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개 가지고. 그런데 0하고 5가 있으면 5가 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면 5가 더 멀리 떨어져 있고 0이 더 가깝죠. 그러니까 5를 집어넣은 값이 최대값 8이 된다 이 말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다 5를 집어넣으면 25a 마이너스 10a 플러스 9a 마이너스 12 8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24a 나오겠죠. 그럼 이것이 18이다. 그래서 a는 24분의 18에서 6으로 약분되면 여긴 4분의 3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a는 4분의 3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 100a를 구하는 거니까 25 곱하기 3이 나오겠죠. 그래서 75가 우리가 하고자 하는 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